어, 어, 되게 아늑하다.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이지. 무슨 밥이지? You are all superstar now. Yeah. <laughs> 와, 이게 무슨 일이야? 와, 샤워하고 나왔는데 하늘 색깔이 너무 예뻐졌어요. 와, 이제 밤이 되니까 사람들이 하나둘씩 멀미를 하기 시작했어요. 빵블입니다. 이제 마지막 여행지만을 한 군데 남겨두고 있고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 오늘 드디어 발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마지막으로 가려고 하는 여행지는 코모도 국립공원입니다. 코모도 국립공원을 가기 위해서는 그 근처에 있는 라부안 바조라는 섬을 가야 되는데 그 섬에서 일 박을 하고 그 다음에 코모도 섬을 간 다음에 다시 라부안 바조에서 일 박을 하고 그 다음에 서울을 돌아가게 돼요. 그래서 총 오 일이 이제 여행 기간이 남아있고 어, 여행이 다 끝나간다고 생각하니 아쉽네요. 아, 어제는 호텔에서 푹 쉬었고 코모도 섬 이 박 삼 일 투어를 하기 위해서 어, 호텔에 나왔습니다. 십 분 후에 픽업을 오는데 그 전에 이 박 삼 일 동안 배에서 먹을 간식을 좀 사놓으려고 해요. 어, 이 박 삼 일 동안 먹을 과자 네 개랑 뭔가 껌이랑 맥주 두 개를 샀는데 어, 아쉽게도 맥주는 영 퍼센트 알코올밖에 없네요. 기분이라도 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제 투어 가이드분들을 만나서 저희들의 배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
Oh, ibu-ibu bawanya banyak.
얼마나 멋있는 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, 또 같이 투어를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지가 궁금하네요. 아, 이게 우리가 이 박 삼 일 동안 생활을 하게 될 배입니다. 안녕, 잘 부탁해. 혼자 좀 구경을 해도 되나? 여기가 바로 배군. 아, 여기가 화, 화장실이군. 이야, 열 명이 화장실 한 개는 아니겠지? 어, 주방, 여기는 주방인 것 같습니다. Hello. 야.
Can I see the room? 방, 방을 보고 싶어서 방을 보여달라고 했어요. 어, this is room. 어, 어, 되게 아늑하다. 이 침대에서 이 박 삼 일 동안 잠을 잘 거고, 어, 에어컨이 아주 새 겁니다. 어, thank you. 어, 배 갑판으로 올라와 봤어요. 제 로망, 이 자리에 누워서, 어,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 보고 싶습니다. 야, 괜찮다. 이 정도 시설이면 정말 부족함 없이 충분합니다.
Oke. Selamat siang, good noon.
오늘 일정을 들어보니까, 어, 첫 번째 섬에 가서 트레킹을 하고, 두 번째 섬에 가서 스노클링을 하고, 세 번째 섬에서 일몰을 본다는 것 같아요. Hello, hello. <laughs> 와, 드디어 이 박 삼 일 배에서의 여정이 시작을 하고 있네요. 안녕, 육지. 우리는 이 육지를 떠나서 삼 일 뒤에 돌아올 겁니다. 아, 벌써 밥을 주는구나. 좋다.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이지. 무슨 밥이지? Yeah, what, what is this? It's my first time eating fish in Indonesia.
Oh yeah.
Yeah. 제 밥이에요. 근데 밥을 너무 많이 푼 것 같아요. 어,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멀미할 것 같은데 일단 적, 적당히 먹겠습니다. Mix?
Ketchup.
아, 케첩. 아, 마침 <clears throat> 점심을 딱 다 먹으니까 저희 첫 번째 섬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. 이 섬에서는 트레킹을 한다고 했었거든요. 아마 저기 꼭대기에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 있는데 저기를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섬까지는 이 작은 배를 타고 이동을 하는 것 같네요. 어. 오. 오. Hello. Bye bye.
Tuh, kakak tuh. Hijau.
어, water. Not cold. 와, 물 색깔이 너무 예쁘다. 어. Thank you. 와, 물이 너무 깨끗하다. 안에 물고기가 다 보여요, 진짜. 와, 이 섬은 그냥 트레킹을 위한 섬이라고 하는데 해변이 너무 예뻐요, 진짜. 와, 눈부시다. 이게 그냥 트레킹용 섬이면 스노클링을 위한 섬은 얼마나 예쁘다는 건지. 어, 쟤네 왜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야, 근데.
이야, 진짜 예쁘다. 와. 아니, 너무 예쁜데? 아, 이제 보니까 이 섬은 올라가는 게 문제가 아니구나. 내려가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지금 <laughs> 내려가는 사람들이 어, 다 네 발로 기어서 내려가고 있어요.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야, 예쁘긴 하다. 첫 번째 섬부터 너무 예뻐요. 특히 날씨가 진짜 도와줬다, 오늘. 아. 어, 스노클링을 한 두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. 정말 힘드네요. 그래도 살면서 산호초를 본 거는 처음이었어요. 죽은 산호초 같긴 해요. 색깔을 보면은. 근데도 예쁘거든요. 어, 이 집 서비스가 좋네요. 물놀이 하면 힘드니까 간식까지 좋습니다. 아, 괜찮다, 이 집. 아, 치즈?
Yes.
아. Is, is this really banana?
Yes.
Oh, it, it's like a bread.
Yeah, because this. Uh, yes, I like it.
Do you like it? <laughs> 와, 이게 상상이 안 되는 조합인데 인도네시아에서는 이 바나나 튀겨.
Kebanyakan lagi.
What? <laughs> 어,
Sorry, sorry.
Is it okay?
Kebanyakan.
와, 바나, 바나나 튀김에 핫소스를 뿌려 먹는다고. 이, this is so strange for Korean.
Tapi ada loh di Makassar. Apa sih? Yang pisang pakai.
Oh, I think it's good.
Yeah.
Hello. Yeah, you are all superstar now. Yeah.
We are
<laughs> Yeah.
사랑해요.
<laughs> 이 배에서의 이박 삼일이 낭만이 될지 개고생이 될지는 오늘 밤이 되면은 알 수 있을 것 같다고 했는데, 어, 아무래도 낭만 쪽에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. 와, 이게 무슨 일이야? 와, 샤워하고 나왔는데 하늘 색깔이 너무 예뻐졌어요. 이야, 신비로운 색깔이다. 먼 바다에서 보는 이 노을진 하늘은 진짜 다른 매력이 있네요. 어디에선가 박쥐들이 계속 날아오르고 있는데 박쥐 크기가 엄청 큽니다. 봐봐요. 그냥 작은 박쥐가 아니에요. 되게 그냥 배트맨에서나 볼 법한 그런 박쥐들입니다. 아, 제 저녁입니다. 아, 뭐. 아, 이제 밤이 되니까 사람들이 하나둘씩 멀미를 하기 시작했어요. <clears throat> 심지어 저기 앉아 계신 분은 이 배의 크루거든요, 크루? 근데 어, 멀미 걸리셔가지고 지금 힘들어하고 계시고, 저기 방에 들어간 친구와 이 친구도 다 멀미에 걸렸습니다. 하지만 저는 멀쩡하네요. 왜냐? 저는 집에서 브이알을 열심히 즐겼거든요. 어, 멀미의 끝판왕 브이알을 하루에 두 시간씩 즐기던 사람이기 때문에, 어, 이 정도 배는 거의 멀미 축에도 낄 수가 없다. 네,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맞습니다. 개소리예요. 제 잠자리를 <laughs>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제 잠자리예요. <clears throat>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늑한 객실에서 자지만 저는 버킷리스트를 이루기 위해서 이 갑판으로 나왔습니다. 이곳에서 이 별을 보며 잠이 들 거예요. 밤하늘의 별은 아늑한 객실 따위는 필요하지 않아요. 이 밤하늘의 별이 있다면 그 어느 곳이든 저의 오성급 호텔이 될 수가 있죠. 과자 한 입, 그리고 별 한 입, 맥주 한 모금, 그리고 별 한 모금.